옛날 옛적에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마르셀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마르셀은 항상 모험을 꿈꾸었지만 현실은 너무나도 단조로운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마르셀의 부모님은 농부였고 매일 밭일을 돕는 생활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마을은 산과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마르셀은 그 숲 너머에 있는 미지의 세계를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르셀은 숲속을 걷던 중 발에 차이는 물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오래된 나무 상자였습니다. 상자 안에는 낡은 지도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지도를 펼쳐보니 자신이 살고 있는 마을 근처에 표시된 한 곳이 있었습니다. 지도에는 신비의 마을, 소원 하나만 가능이라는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호기심이 가득 찬 마르셀은 즉시 신비의 마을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부모님께는 친구 집에 가서 하룻밤을 지내겠다고 거짓말을 하고 여행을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그는 작은 배낭에 빵과 물, 그리고 용기를 가득 담아 길을 나섰습니다. 숲길을 따라 몇 시간을 걷자 어느새 낯선 풍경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새들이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며 나뭇가지 사이로 마르셀을 반겼고 길가에는 형형색색의 꽃들이 활짝 피어 있었습니다. 마르셀은 그 풍경에 매료되어 지도를 따라 계속 나아갔습니다. 이윽고 해가 기울어갈 즈음 드디어 마르셀은 신비의 마을이라고 표시된 곳에 도착했습니다. 마을은 마치 동화 속에서 볼 법한 모습이었습니다. 집들은 모두 작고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었으며 주민들은 마치 이곳에 마르셀의 도착을 예감이라도 한 듯 친절하게 그를 맞아주었습니다. 마을의 중심에는 거대한 나무가 서 있었고 그 아래에는 신비롭게 빛나는 샘이 있었습니다. 마르셀은 주민들에게 이 마을의 비밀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마을의 가장 나이 많은 할아버지가 마르셀을 데리고 와서는 샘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샘은 오직 한 가지 소원만을 들어주는 샘이란다. 진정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면 이루어질 것이야. 하지만 신중해야 하지. 마르셀은 그 말을 듣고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마음속에 수많은 소원이 있었지만 딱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는 가족의 행복, 마을 사람들의 평화로운 삶, 그리고 자신의 모험이 가득한 미래를 떠올렸습니다. 그러나 이내 마르셀은 마음을 굳혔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 아닐까? 그는 샘에 다가가 진심으로 소원을 빌었습니다. 나의 소중한 사람들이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샘은 밝게 빛났고 마르셀은 눈이 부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눈을 뜨자 그는 다시 자신의 마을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원래 자리로 돌아갔지만 마르셀의 마음속에선 무언가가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 경험 이후로 마르셀은 더욱 성실히 부모님을 돕고 마을 사람들에게 베푸는 즐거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또다시 신비의 마을을 찾아가리라 마음먹고 매일매일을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마르셀의 이런 변화 덕분에 마을 사람들 또한 더욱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르셀은 소원을 통해 사랑의 중요성을 깨달으며 참된 행복을 찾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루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마음이 착하고 용감한 아이였지만 마을 사람들에게는 그저 보통의 소년으로 여겨졌습니다. 어느 날 루이는 숲에서 우연히 황금으로 만든 지팡이를 발견했습니다. 지팡이는 놀랍게도 마치 살아있는 물건처럼 반짝이고 빛났습니다. 루이는 이 지팡이를 잡고 집으로 돌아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루이가 지팡이를 들자마자 신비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그는 이 지팡이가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뒤로 루이는 지팡이를 사용해 작은 마법을 부릴 수 있게 되었고 그 덕분에 마을 사람들의 문제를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물이 마른 우물에 물을 채워주고 병에 걸린 아이들을 치유해주기도 했죠. 마을 사람들은 루이를 점차 신뢰하게 되었고 그를 존경했습니다. 그러나 루이는 지팡이의 힘에 너무 의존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지팡이를 사용할 때마다 조심했고 오로지 필요할 때에만 사용하기로 마음을 먹었죠. 그러던 중 마을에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근처 산에서 거대한 폭풍우가 몰려오면서 마을이 물에 잠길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그때 루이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는 지팡이를 사용해 폭풍우를 막을 수 있을지 고민했지만 지팡이의 힘이 과연 충분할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을을 지켜내야 한다는 생각에 망설임을 멈추고 마침내 지팡이를 세 개의 바퀴로 돌리며 하늘을 향해 외쳤습니다. 그러자 하늘의 먹구름이 서서히 사라지며 태양이 반짝이며 드러났습니다. 놀라운 일은 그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팡이는 광채를 발하며 황금으로 빛나더니 마치 활짝 핀 꽃처럼 날아올라 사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루이의 용기와 결단력을 칭송하며 그를 마을의 영웅으로 여겼습니다. 루이는 비록 지팡이를 잃었지만 자신이야말로 진정한 힘은 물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믿음과 용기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그는 마을을 위해 힘쓰며 살아갔고 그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전설로 전해졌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숲마을에 사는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소년의 이름은 루카스였고 그는 매우 호기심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숲에서 나무를 베어 생계를 이어가는 나무꾼이었고 그의 어머니는 마을 시장에서 야채를 파는 분주한 여인이었습니다. 루카스는 숲을 사랑하여 매일 그의 작은 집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있는 숲을 탐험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특별히 햇살이 아름답게 비치는 오후에 루카스는 깊숙한 숲속에서 이상한 노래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가 소리를 따라가 보니 작은 방울새 한 마리가 나무 위에서 지저귀고 있었습니다. 그 새는 다른 새들과 달리 무지개처럼 빛나는 깃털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루카스는 방울새를 쳐다보며 감탄했습니다. 그러자 방울새는 인간의 목소리로 말을 걸어왔습니다. 소년이여, 내 이름은 옹브리뉴. 나는 이 숲을 수호하는 마법의 방울새란다. 옹브리뉴는 루카스에게 설명했습니다. 난 누군가의 진정한 필요를 발견하면 그 소원을 한 가지 들어줄 수 있지. 루카스는 깜짝 놀랐지만 이내 차분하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일을 매우 많이 해야 했고 가족들은 항상 시간이 부족하였습니다. 그래서 루카스는 가족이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옹브리뉴는 루카스의 소원을 듣고 날개를 퍼덕이며 말했다. 너의 마음속에서 우러난 참된 소망이기 때문에 화답하겠노라. 그러니 집으로 돌아가거라. 그곳에 깜짝 놀랄 일이 기다리고 있을 게다.
루카스는 곧바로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곳에서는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활짝 웃으며 그를 맞아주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날 이후로 루카스의 아버지는 갑자기 일이 줄어들고 더 많은 시간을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도 시장 일이 줄어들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로 인해 루카스 가족은 매일 저녁마다 따뜻한 집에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루카스는 이 모든 것이 마법의 방울새 옹브리뉴의 도움 덕분임을 알고 언제나 감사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루카스는 다시 숲을 찾아갔지만 옹브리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루카스는 더 이상 슬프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가장 소중한 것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루카스는 항상 숲을 사랑했고 옹브리뉴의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세대를 거쳐 내려와 프랑스의 아름다운 동화 중 하나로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 루블롱에는 마법의 황금 사과 나무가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매년 단 한 개의 황금 사과를 맺었고 누구든지 이 사과를 손에 넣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의 소원은 무엇이든 이루어졌습니다. 이 소문은 먼 곳까지 퍼져나가 해마다 많은 사람들이 루블롱 마을을 방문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황금 사과는 아무나 딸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무는 진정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사과를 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이를 지켜보고 있는 지혜로운 올빼미 올리버에게 부탁하여 황금 사과의 주인을 가리도록 했습니다. 그 해에도 많은 사람들이 나무 아래에 모여들었습니다. 부유한 상인, 유명한 예술가, 힘센 기사 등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들 중엔 가난한 농부의 아들 줄리앙도 있었습니다. 줄리앙은 가족을 위해 작은 농장에서 일했지만 부모님의 건강이 나빠져 점점 힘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가족의 건강을 되찾고자 소원을 빌기 위해 황금 사과를 따고 싶었습니다. 하루는 이 마법의 나무 아래에서 황금 사과를 따기 위한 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과를 따기 위해 다가갔지만 나무는 그 어떤 사람에게도 사과를 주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는 나무에게 많은 돈을 주겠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자신의 권위와 명성을 내세웠지만 나무는 여전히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줄리앙이 나무 앞에 섰습니다. 그는 조용히 나무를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나의 소원은 가족이 다시 건강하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 모두가 웃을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랄 뿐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은 나무를 감동시켰고 나뭇가지 끝에는 마침내 그 반짝이는 황금 사과가 내려왔습니다. 줄리앙은 사과를 손에 들고 마음속으로 간절히 가족의 건강을 빌었습니다. 그 순간 사과는 금빛으로 반짝이며 사라졌고 곧바로 그의 모든 가족은 신기하게도 예전의 건강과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래도록 전해져 내려왔고 루블롱 마을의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진정한 소원은 물질적인 욕심이 아닌 진정성에서 온다는 것을 일깨우는 이야기로 여전히 루블롱 마을에서는 예전처럼 진실된 마음으로 황금 사과를 따는 이의 이야기가 지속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베르드 라그랑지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매년 봄이 되면 딸기 축제가 열렸고 전 마을 사람들이 함께 모여 신나게 즐겼습니다. 그 중심에는 마을 근처에 넓은 딸기밭이 있었는데 이곳에서 수확한 딸기들은 향기롭고 달콤하여 전국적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딸기밭에는 작은 비밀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곳에는 사람들 몰래 이야기를 속삭이는 미니 딸기들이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미니 딸기들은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고 작은 크기 때문에 마법처럼 딸기밭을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 중 가장 용감한 딸기의 이름은 루즈였는데 루즈는 언제나 새로운 모험을 꿈꾸는 딸기였습니다. 루즈는 딸기밭 너머를 넘으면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궁금해했고 어느 날 결심을 합니다. 더 넓은 세상을 보기 위해 여행을 떠날 거야. 라고 루즈는 친구인 다른 딸기들에게 자신의 계획을 이야기했고 다들 멈추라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루즈의 결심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한 루즈는 딸기밭에 끝으로 걸음을 옮깁니다. 그곳은 곤충들이 왁자지껄 움직이고 새들이 노래하는 소리가 가득한 무서운 장소였습니다. 길을 떠난 루즈는 처음에 자유롭다는 기분에 흥분했지만 점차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평생 딸기밭에서만 적응되어 살아온 루즈는 생존에 필요한 것조차 모른 채 방황했고 먹을 것도 잠을 잘 곳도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그러다 깊은 숲속에서 길을 잃고는 그만 어둠 속에서 우두커니 앉아버렸습니다. 그 순간 루즈는 자신의 결정이 위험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하게 찾아졌습니다. 그곳에서 루즈는 작은 반딧불이를 만났고 반딧불이는 루즈를 보고는 자신의 빛을 이용해 길을 비춰주었습니다. 내 빛을 따라오면 집까지 갈 수 있을 거야. 반딧불이의 말에 따라 루즈는 그 빛을 믿고 길을 따라 나섰습니다. 반딧불이의 도움으로 결국 루즈는 딸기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 사이 루즈의 친구들은 물론 딸기밭에 사는 모든 딸기들이 무사히 돌아온 루즈를 반겼고 루즈의 용기 있는 모험을 기념하기로 했습니다. 그런 루즈의 이야기는 딸기 축제가 열리는 날 마을 사람들에게도 전해져 축제의 일부분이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어딘가 그럴 법한 작은 딸기의 전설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 이후 루즈는 여전히 매년 딸기밭을 돌보면서 작은 몸짓으로 그 빛나는 영웅담을 속삭이며 살아갔습니다. 루즈의 모험은 그 어떤 이야기보다도 아름다운 용기로 기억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베르드 라그랑지 마을에서는 딸기 축제 때마다 루즈의 이야기가 아이들에게 특별한 이야기로 전해집니다. 그리고 모든 딸기들은 희망과 용기를 상징하는 그 이야기에서 자신들의 존재감을 찾곤 했습니다.